우리는 모든 삶에서 관계를 맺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가라는 것은 참 우리의 큰 관심사이기도 합니다. 특히 친한 사이면 사이일수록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하는 것은 참 궁금한 일이죠. 그래서 만약에 그 사람이 나에 대해서 잘 알아준다면 참 기쁘죠. 그리고 그 관계가 아마 더 깊어질 것입니다. 하지만 잘 몰라주고 오해한다면 한편으로는 좀 속상하기도 할 것 같습니다. 오늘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도 이제 제자들에게 아주 중요한 질문을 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가 주님이 물어보십니다. 근데 예수님이 사실 오늘 이 본문 말씀에서 정작 중요하게 생각했던 건 무엇입니까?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아니라 제자인 너희들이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가, 이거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컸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기다리는 대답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 대답이 무엇일까? 사실 이 질문을 하고 있는 이 장소가 어떠한 곳인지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면 예수님의 그 질문의 의도를 좀 파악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질문을 하는 장소가 어디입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바로 가이사랴 빌립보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 황제를 섬기는 신전이 있었던 곳이고 이 힘과 권력, 부의 상징인 이 가득한 곳이 바로 이 가이사랴 빌립보였습니다. 그 한 복판에서 예수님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지금 물으신다라는 것이죠. 이곳은 세상의 권세와 나 중에서 누구를 택하겠느냐라는 질문이기도 하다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믿음의 고백을 기다리고 있었다라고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질문에 제자들이 대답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세례 요한이라고 하고, 어떤 사람들은 엘리야라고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이야기합니다 라고 말하죠. 나름대로 좋은 평가였습니다. 세례 요한, 엘리야, 예레미야나 선지자 모두 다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존경받는 사람들이었죠. 하지만 이 평가는 어떤 것입니까? 예수님을 여전히 사람 가운데 한 분으로 생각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것은 마치 오늘날에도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나쁘게 평가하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좋은 선생님입니다, 훌륭한 도덕가이시고 또 아니면 위대한 종교 지도자입니다 라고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것과 같다라는 것이죠. 심지어 다른 종교를 가지고 있는 불교 신자들이나 이슬람 교도들도 예수님을 존경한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요. 선지자 중에 한 분이라고도 인정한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대답 역시 오늘날에도 너무나도 부족한 대답이라는 사실이죠. 예수님을 그 사람이라는 범주에 가두어 놓는다면 구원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묻는 것이죠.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바로 너희는이라는 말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상관없다. 정말 중요한 것은 지금까지 나의 모든 삶을 지금 지켜보고 있는, 나와 함께하고 있는 너희는 나를 어떻게 믿느냐라는 개인적인 관계, 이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마치 여러분 연인이 이렇게 질문할 때가 있죠. 사람들은 나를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당신은 나를 어떻게 생각합니까? 라고 물을 때가 있죠. 여기에서 정말 사랑의 대답을 잘한다면 이 관계가 아주 더 발전될 수 있는 것처럼 개인과 개인 간의 이 고백에 대한 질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첫 번째 질문에 있어서는 제자들이 앞다투어서 막 대답을 하죠. 하지만 예수님의 두 번째 질문, 너희는 그럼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제자들이 바로 대답하지 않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나서서 지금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16절의 말씀은 다 같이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베드로의 고백입니다. 얼마나 대단한 고백입니까? 다른 제자들은 다 입을 다물고 있었지만 베드로가 확신에 찬 목소리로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예수님을 단순히 한 명의 사람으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메시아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주 차원이 다른 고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선지자, 그런 유능한 사람들과 하나님의 아들과의 이 차이는 엄청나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 베드로의 대답에 얼마나 기뻤는지 오늘 이후에 예수님의 반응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이걸 너에게 알게 해준 것은 사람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아, 드디어 제자들 중에 제대로 알아보는 제자가 생겼구나라고 아마 기뻐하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또 중요한 말씀을 해주시죠. 이 고백이 베드로 너의 지혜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너의 그 깨달음 때문이 아니다. 하나님이 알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이 고백이 우리의 이성이나 지혜, 교육으로는 절대 나올 수가 없는 고백이라는 것을 우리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이어서 그러면서 예수님은 이렇게 축복하시죠. 너는 베드로다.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여러분, 여기서 반석이 뭘까요? 반석. 베드로라는 사람은 분명히 아닐 것입니다. 왜냐하면 베드로는 참 실수가 많은 사람이라는 거 우리가 잘 알고 있죠. 멀리 가지 않아도 됩니다. 이어지는 우리 22절, 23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 항변하다가 사탄아 물러가라 라는 소리까지 듣고 있는 사람이 바로 베드로입니다. 그러면 이 반석이 뭘까요? 이 반석은 바로 베드로가 한 고백입니다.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고백, 이 믿음이라는 것이죠. 이 믿음의 고백이 교회를 떠받치는 반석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약속을 하시죠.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무슨 뜻입니까? 죽음도 사단의 어떠한 권세도 세상의 어떠한 세력도 이 믿음의 고백 위에 세운 이 교회를 무너뜨릴 수 없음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교회의 주인이 예수님이시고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2000년이 지나는 이 시간 동안 교회에 수많은 핍박이 있었죠. 로마 황제가 초대 교인들을 핍박하였고, 이후에 공산주의자들도 교회를 없애려고 하였고, 온갖 시련을 다 겪었지만 교회는 여전히 여기에 든든하게 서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님이 지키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 믿음의 고백 위에 있는 한 교회는 결코 흔들리지 않을 것이라 믿습니다. 이어서 계속하여서 축복하십니다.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무슨 뜻입니까? 이 교회의 복음 선포와 교회의 권징의 권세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말씀에 따라서 죄를 용서할 수도 있고 또 회개를 촉구할 수 있는 그 영적인 권세를 주겠다라는 말씀이죠.
이건 교회에게 주어지는 특권이고요. 이 믿음의 고백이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가질 수 있는 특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가족에게 또 친구에게 아니면 직장 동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천국 문을 여는 열쇠가 우리에게 있다라는 사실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 열쇠를 오늘도 잘 사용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근데 오늘 20절의 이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내가 그리스도인 걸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당시에 사람들은 이 메시아 그리스도를 로마를 몰아내고 이스라엘을 독립시켜줄 그런 정치적인 지도자로만 지금 생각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제대로 잘 예수님에 대해서 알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계획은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의 길은 십자가의 길이었습니다. 십자가를 지는 길이었습니다. 때가 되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진짜 메시아가 누구인지, 정말 우리를 구원해 주실 분이 누구인지를 보여주시려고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계획 전에 제자들의 이 믿음의 고백을 확인하고자 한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제 우리는 예수님의 그 십자가와 부활의 은혜를 다 경험하였습니다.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이 말씀을 이제 어떻게 우리 삶에 적용해야 하겠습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제 묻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렇게 묻는다면 여러분들은 이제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목사님의 하나님입니다. 우리 부모님의 하나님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없죠. 나의 주님, 나의 구주이십니다 라고 고백해야 합니다. 신앙은 이제 더 이상 다른 사람의 것을 빌려 쓰는 것이 아니죠. 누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런 것은 신앙이 될 수 없습니다. 내가 직접 예수님을 만나고 내가 직접 예수님을 고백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했던 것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알려주신 것처럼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주셔야지만 우리 주님을 고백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겸손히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진짜 우리 주님을 알 수 있게 해주십시오. 진짜 믿음을 저에게 부어 주십시오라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진짜 믿음은 무엇입니까? 우리 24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24절 우리 이어지는 말씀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여러분, 이것이 진짜 믿음의 고백인 것입니다. 신앙생활 이제 마냥 편하게 하는 것이 아니죠.
내 뜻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입니다. 내 욕심을 내려놓고 남을 섬길 때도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의 십자가인 것입니다. 정말 십자가를 따라가는 이 믿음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화려한 신전들 앞에서 제자들의 믿음의 고백을 예수님은 기다리셨고 그 고백 위에 2000년이 넘는 세월 동안 교회를 세우시고 지켜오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제 믿음으로 고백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 믿음의 고백 위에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우리의 믿음의 고백 위에 쌓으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힘들고 어려운 일들 만난다 할지라도 아, 우리 주님이 함께 하니까 괜찮다 라고 생각하시고 담대하게 오늘 하루도 살아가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세우신 교회가 흔들리지 않듯이 믿음의 고백 위에 우리의 삶을 세울 때 우리 삶은 흔들리지 않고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라 믿습니다. 또한 오늘도 여러분 복음의 열쇠를 들고 나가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